본인의 정치적인 포부에 대해서 지금 관심 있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조국혁신당 말고 누가 있습니까? 그리고 조국혁신당은 조국의 팬클럽입니까? 사면을 하느냐 마느냐 가지고 많이 있을 때 저의 생각은 명확했습니다. 십이월 달에 했으면 좋겠다. 지금이 아니라 십이월 달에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한테 지금은 너무 많이 부담이 된다. 아마 분명히 지지율도 떨어지고 그럴 거니까 정치적인 사면은 조금 뒤로 했으면 좋겠다. 또 하나는 아직 삼분의 일밖에 형이 안 지났다. 근데 올해 말이 되면 뭐 성탈절 특사를 하면은 일단 절반이 지났고요. 절반이 지나면은 보석도 가능할, 가능하거든요. 그 아무래도 그때까지는 특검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마무리가 되고 정치적인 사면을 좀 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훨씬 더 그게 낫다라고 하는 게 저희 정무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사면은 대통령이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벌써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됐, 안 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말하자면 성향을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물론 주변에 여러 가지 압력이나 또는 문재인 대통령의 압력까지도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있기도 있었겠지만 본인이 확실히 정면 돌파형이에요. 며칠 전에 우상호 수석도 얘기했지만 이번에 정치 사면하고 나면은 지지율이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떨어지리라는 건 누구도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거 모를 사람 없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당장 큰 외교적인 어, 일들이 앞에 다가와 있는데 지지율 떨어지면 조금 안 좋거든요. 그거를 감당하고 하시더라고요. 우리야 모든 사정을 모르지만 대통령의 판단은 언젠가 분명히 이건 해야 될 일이고 그렇다 그러면 이거로 계속해서 앞으로 또 몇 달 동안 이걸 해야 되니 말아야 되느니 지금 그냥 딱 결단을 내버리자. 그런 점에서 저는 확실히 돌파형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지지율이 떨어질 거를 예상을 하면서 됐다는 건 분명히 대인배적인 성격이 있는 거고 그 돌파형이다. 확실하게 돌파를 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낫다. 왜냐하면 이거를 꾸물꾸물해서 괜히 또 이 안에서 말이 돌아다니고 이러는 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가지셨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만약 사면이 된다고 해서 저는 조국 대표는 진중하게 행동하실 거라고 믿는다. 제 판단이 틀렸어요. 저는 조국 대표가 이렇게 진중하지 못할지 몰랐습니다. 조국 대표에 대해서 내가 걱정 안 한다. 상당히 진중하게 행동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걱정하는 거는 조국 혁신당이 조금 너무 앞서서 나가거나 조금 성급하게 굴거나 조금 지나치거나 이럴 때가 있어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된다. 뭐 이런 정도 얘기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이 <laughs> 틀렸어요. <laughs> 제가 사실 그런 얘기를 할 때는 바람으로 얘기하는 것도 당연히 있죠. 그죠? 조국 원장이 딱 나와서 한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실망스러웠습니다. 저는 솔직히 뭐 에스엔에스 하고 이런 거, 뭐 된장찌개 올린 거 같은 거는 뭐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거는 뭐 할 수도 있고 또 뭐 저거 하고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그 다음날 한겨레 뭐 인터뷰를 먼저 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김어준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월요일 날 아침이었죠. 월요일 날 아침에 김어준 방송에 약간 하늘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야, 이거 정말 아, 꽤 힘들어지겠는데? 그 김어준 방송에 가가지고 인터뷰를 하는데 내용을 그런 식으로 인터뷰를 합니까? 아니, 누가 본인의 정치적인 포부에 대해서 지금 관심 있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조국혁신당 말고 누가 있습니까? 감옥 안에서 있으면은 사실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국 대표는 본인 나름대로 모든 거를 다 생각을 했다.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을 다 하셨을지 모르지만 문제는 받아들이는 국민들입니다. 우리입니다. 정치인은요, 말을 하고 싶을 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타이밍도 있고 또 정치적인 일정에 대한 타이밍도 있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타이밍도 틀렸고요. 그 다음에 place도 틀렸고요. 왜 김어준 방송에 나가요? 조금만 있으면 뉴스 하이킥에 나올 수 있는데 왜 정규방송에 안 나오고 뭐하러? 타임도 그렇게 빨리 해야 될 일이 아니고요. 김어준도 잘못한 거고 특종을 건드리려고 해서 했는지 모르지만 바로 그런 게 망치는 거예요. 거기다가 occasion도 너무 안 좋은 거죠. 왜냐하면 거기서 얘기해야 될 티피오가 완전히 틀린 거예요. 제가 김어준으로 그 방송을 하고 있었다면 저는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님이 상당히 힘든 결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사면이라고 하는 거는 죄가 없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실망한 사람들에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내 죄를 없애겠다. 내 죄심이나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조국 대표의 일부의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젊은 세대들이 실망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시스템적으로 또 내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하겠다. 지금 이제 시국에서 굉장히 큰 것들이 있잖아요. 삼특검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는 지금 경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서 지금 생기는 문제. 그 다음에는 지금 당장 외교 문제가 있는 거. 지금 당장 한일 한미회담, 트럼프 문제, 그 다음에 에이펙까지 문제. 이런 걸 가지고 물어봐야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한테 힘 실어주고 제가 할 수 있는 충분한 얘기를 그렇게, 역시 조국은 팔 개월 동안 감옥 안에 있었지만 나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구나. 뉘우치고 있었구나. 그리고 그 뉘우침을 어떤 방식으로 하려고 했구나. 이런 걸 해줘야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줘야지 김어준이지. 아, 김어준이 이렇게 바보인지 몰랐습니다, 제가.
기회가 오면 대권에 도전합니까?
<laughs>
기회가 온다면.
내년 유월도 선거판데 이 삼십 년을 얘기한 건 너무 이제 먼 얘기고요.
아니 그러니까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 그 역시 제가 지금 했던 말로 가름하겠습니다. 자꾸 우리 공장장께서 저를 <laughs> 드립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친한 사람들끼리 붙어서 그러는 거예요. 비서실하고 질문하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야지. 아니 그죠. 지금 당장 정치적인 입지, 그래서 나오는 에피소드 이런 걸 가지고만 얘기하면 그게 그게 우리가 김어준한테 기대하는 겁니까? 그게 우리가 조국한테 기대하는 겁니까? 우리는 훨씬 더 큰 사람을 기대를 하는 겁니다. 김어준의 그 좁은 생각이 그게 망치는 거예요. 주변 사람을 굉장히 망치. 왜냐하면 처음에 그런 거 나갈 땐 절대로 아주 친한 데는 안 나가야 돼요. 친한 데 돌아다니면서 이러는 게 아니고요. 나한테 깔끄럽게 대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런 데 나가가지고 얘기를 하면 돼요. 김어준은 저를 싫어할지 모르지만 저는 김어준 아낍니다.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장님한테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혁신당도 좀 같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조국 혁신당에도 꽤 가깝고 잘 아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아는 사람들이 꽤 많은, 많아서 또 쉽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국 혁신당보다 조국이 훨씬 더 큽니다. 조국 혁신당이 오히려 조국을 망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어도 주변에. 조국 혁신당에 지금 이제 그 이른바 어 실세들이라고 하는 사람, 저도 내부 사정을 다 압니다만 제가 여기서 어 사람 이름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실세라고 얘기하는 사람, 제가 이렇게만 얘기할게요. 이른바 민정수석실에 같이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 하고만 놀지 마세요. 민정수석 라인들하고 일하면 안 돼. 그거 다 옛날부터 조국 교수 저기 밑에 있던 사람들 아니에요. 지금도 조국 아니면은 다, 다 떠받들려고만 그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조국 혁신당은 조국의 팬클럽입니까? 왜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조국 혁신당의 이른바 실세 측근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이너서클을 하고만 노시지 말라. 민정수석 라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너무너무 비슷해요. 세 번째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거는 문재인 대통령하고 조금 멀리 하시라. 제가 얘기하는 건 멀리 하라는 게 아닙니다. 대여섯 달 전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비판하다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비판을 받았어요. 교섭단체 요건을 좀 낮춰달라는 얘기를 문재인 대통령 하셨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하고 비슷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더구나 현실적인 사안이나 조국 사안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은 얘기 안 하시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조국을 위해서 그러셔야 돼요. 내일인가 모레인가 뭐 문재인 대통령 찾아가서 인사하는 거 저는 그런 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요번에도 사면할 때도 문재인 대통령 또, 또 나서셨잖아요. 근데 저는 현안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 그런 얘기하는 거 안 좋다. 그런 식으로 압력을 놓고 하면 괜히 그런 얘기하니까 상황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왜 조국만 편애하느냐 이런 얘기 듣고 왜 당신은 그때 있을 때는 못하고 왜 그걸 갖다 이재명 대통령한테 부담을 주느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나의 패트론이다.
나의 어, 프로테제다. 이런 식으로 보이게 하는 거가 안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조국이 큽니다. 진짜로 조국이 클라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조국 혁신당은 그렇게만 생각하세요. 조국은 조국 혁신당보다 크다. 조국 혁신당이 조국의 발목을 잡는 거가 아닌지 잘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